<laughs>
아, 맛이 좋네.
야, 지조야.
너무 좋죠.
너 여기 어딘지는 알고 왔니?
저는 항상 여행지 올 때 미리 랜선으로 한 4박 5일 공부하고 와요. 예, 맛집부터 해서.
지조야, 형이 부산 바캉스 형이야.
네. 부산에는 근데 광안리, 해운대, 자갈치밖에 안 나오잖아요, 가사에.
그렇지, 그렇지. 아, 왜 그러세요?
여기는
가사를 넣을 게 없어. 지금 뭐 다 넣을 수 있으면 다 넣었죠.
좀 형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사실 처음 와봤어.
그러니까요.
<laughs> 가덕도?
여기 오실 때 우와 이런 데가 있어 이러면서.
<laughs> 아, 나 처음 봤어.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이야!
여기가 섬인데 더할 가짜 한문 아시죠? 그리고 덕이 더덕할 때 덕이에요.
에이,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그래서 진짜로 이 섬이 더덕이 굉장히 많이 난다 해서 가덕도, 예.
아, 진짜야?
더덕 아시죠? 더덕구이.
오.
양념 싹 해가지고 숯불에 먹으면 그냥 원기회복에 최고.
아, 더덕이 많아서 더할까 해서 가덕도야?
많아서. 네. 예. 저 다리를 넘으면 어디게요? 저 섬이.
저 섬이 외로운 섬 하나?
넘어가면. 외로워요. 외로운데 굉장히 유명한 여행지. 거제도.
저기 거제도야?
자, 질문 드립니다.
응.
내가 왜 가이드가 된 것 같지?
오.
여기서 저 거제도까지 있는 저 다리 이름이 뭘까요?
거제대교.
조금만 더.
대거제대교.
아, 진짜 형님 상식 나오네요.
왜?
저기가 거제도, 여기가 가덕도, 저기가 거제도. 있는 대교는?
제재대교.
아, 그냥 정답 얘기할게요. 이거 도무지 안 되면 이거 얼어 죽겠네. 거가대교. 거제도와 가덕도를 잇는 대교다! 예. 여기 그러니까요.
제재대교는 편집을 좀 해야겠다.
너무 창피해요. 소름 돋았어요.
내가 듣기에는
네.
저쪽으로 이제 비행기가 다닌 거 보니까 저쪽이 그 공항 부지가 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
네. 부산 공항이 또 생겨요? 오.
아직 그 결정은 확실하지 않았는데 아마도 계획 중에 있다.
예. 아, 계획 중에 있다. 아.
사실 김포에서 그 부산 기숙각이 들어갈 때까지가 좀 막힐 수도 있는데 여기가 만약 진짜 공항이 생기면 훨씬 이동하기 편리할 것 같아.
그렇죠. 김해공항에서. 한 40분이면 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예.
제 피디님, 저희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 우리 좀 들어가서 먹으면 안 돼요? 약간 좀 쌀쌀해지네요.
네.
첫 번째 여행지는 장림포구라고요.
오, 그건 뭐지?
아, 장림항이 있어요. 거기 가면 포구가 있는데 거기 가시면 부산 여행을 안내할 가이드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가이드가 있어요.
가이드까지?
네네네.
그럼 빨리 가자.
야, 시간이 없어.
장림포구요?
빨리 가자.
Go go go!
오케이. 자, 가자. 이쪽이다. 예, 아, 반갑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아, 반갑네.
네.
세상에 부산 와서 가이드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아, 본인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부산국제영화고등학교 3학년
1학년 손서연.
한영민 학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뭐야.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왜 이렇게 끼들이 넘쳐? 아니, 뭐야.
고3이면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을 텐데.
수능 지금 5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포기해요?
수능 뭐 단련했습니다.
<laughs> 포기. 너무 빠른 포기네.
아, 너네 고등학교 무슨 뭐 예술고등학교야?
저희 고등학교 부산국제영화고등학교라고.
영화 어쩐지
네, 네.
어쩐지 끼도 끼고 또 마스크도 대고.
끼들이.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 뭐야?
아, 여기 진짜 예쁘죠? 아, 장림포구에 대해서 소개를 좀 간단히 하자면요.
예, 예.
네, 우선 장림포구는요, SNS를 통해 입소문이 나면서 인기를 끌고
네. 아, 맞나, 맞나.
아, 맞다.
있는 부산의 hot place 중 한 곳이에요.
아,
아,
네.
맞나, 맞나, 맞나.
핫플이구나.
또 사진 기가 막히게 잘 나오는 곳이라고 여기가 소문이 났거든요.
그래. 색깔이 이쁘던데.
네.
그래.
대충 찍어도 잘 나와요. 대충 찍어도.
네.
신흥 또 hot place구나.
예, 예.
음.
그리고 여기 와야지.
아니, 고즈넉하고 좀 색깔이 알록달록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맞아요. 여기 되게, 네.
대충 봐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
색감 좋죠.
여기서는 오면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요즘 청소년들이 유행하는 거 있거든요. 청소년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걸 하셔야지 뭔가 젊어 보이지 않겠어요?
그래, 그래.
어려 보이는 거 아니에요?
맞아.
우리가 청소년은
야, 너 뭔가
아니,
젊어 보이는 게 아니라 어려 보이는 거지.
약간 너, 영민이라고 했지?
예, 예.
너 약간 위에서 우리를 약간 내려보면서 약간 무시하는 듯한 그런 게
영민이
아, 제가 오늘 구두 신어가지고.
있어. 우리 아저씨 아니야. 삼촌 아니라고.
키 몇이야?
키는 원래 구두 벗으면 한 76 정도 됩니다.
비슷하네, 나랑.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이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다꾸라고.
아, 다꾸, 다꾸.
닭구이.
네.
잠깐만 있어봐.
다꾸.
다꾸, 다꾸.
뭐라고, 다시 해봐. 뭐라고?
다꾸.
다꾸.
예.
닭구? 정답! 이거 맞추면 뭐 좀 줍니까?
저희가 선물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안 맞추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안 맞춰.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러면
꾸민 거는 맞았어요.
그냥 꾸미는 거 맞지?
네네.
꾸몄어.
그래서 다만 잡으면 돼.
네, 뭐를 꾸밀 것 같아요? 다. 다로 시작하는 물건.
모르겠다. 바닥 그렇게 뭐 다시 다 한번 해보는 거?
다시 다른 꿈인가?
다시만, 다시.
<laughs> 정답은?
<laughs> 꿈이 아니.
정답은?
정답은
정답은?
정답은?
다이어리 꾸미기.
다이어리 꾸미기!
다이어리를 진짜 맹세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맹세하고.
다이어리 꾸미기 하려 하셨어요?
아, 근데 요즘에 다이어리 안 하잖아.
오.
그래서 난 다이어리라고 상상 못했어. 다이어리 안 쓰잖아.
아,
요즘 그래도
다
그렇죠.
이제
휴대폰에 하는 거 아니야, 너네?
그러니까.
아, 근데 그렇긴 한데, 뭐, 가끔씩 그런 감성을 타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날로그틱하게 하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다이어리 쓴 적 있어? 교환일기라고 있었어.
오.
펜팔 같은 건가요?
맞아.
그래.
거기다 자물쇠 채워놓고서 열쇠 잃어버리면 쇠통으로 자르고 말했었어.
뭐.
근데 우리는 나도 다꾸 했던 게 나도 그 다이어리 앞에다가 은지원 씨 사진 이렇게 딱 해놓고 사진을 넣었다 뺐다 투명 다이어리가 인기였었어요.
하여튼 닦고, 닦고, 닦고! 나는 소피마로서.
드림 나나나나.
아, 모르는구나.
준비물 준비했습니다.
다이어리 주세요.
여기 준비물이.
가자.
네, 갑시다.
가자.
Let's go!
갑시다, let's go!
꿈이라 let's go!
Let's go!
야야야, 이거 뜨뜻한 어묵 국물 하나 먹고 하는 거 어때? 어? 야. 여기 뭐야, 여기 유명하지 여기?
부산 어묵은 아무래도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애기들부터.
아니,
아니, 얼음.
아니야.
얼음.
아니에요, 아니.
아니, 먼저 이거 먹고.
카메라 있잖아.
네.
난 비싼 거 먹으려고.
근데 이게 다 낭만인 것 같아.
네, 맞아요.
다 낭만 거리네.
나 이렇게 경치 보면서 먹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야, 근데 이게 집에서 먹었으면 이 맛이 안 나고.
들어가 볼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쁘네. 뭐가 이렇게 이쁘게 많아?
아니, 향부터 좋네.
뭐야, 너무 예쁘잖아.
와, 지금 선생님께서 직접 그리시고요.
네.
오늘 눈썹도 직접 그리셨나요? <laughs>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메이크업도. 예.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세요. 너무
하나씩 골라봐 일단 진짜.
자, 그럼 촬영하지 않고 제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그래.
아, 저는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이걸로 할게요.
뭐 골랐어? 아, 귀엽다.
이게 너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그러니까 잉어 귀엽네.
자, 그럼 이거 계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진짜요?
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파괴범 괜찮아요. 파괴범. 아, 죄송해요. 아, 자, 여러분 도착했는데요.
네.
여기가 바로 풍차입니다.
네.
아.
풍차 또 있어요?
네, 근데 밑에를 보세요. 화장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왜 화장실 앞에서 이거.
비울 수 있는 마지막 곳이에요.
여기도 hot place입니까?
<laughs> 네, hot place예요.
뭐가 비리가 잘 됐나요?
네. 인생을 살면서 고단했던 거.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힘들었던 거 비우고 가는
그리고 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다 비우면 이제 바람 따라서 이제 날아가는 너무 좋네요.
네, 네, 맞아요. 멘탈까지 날아가 버리네. 네. 네.
조금만 꺾으면 화장실 앞이 되는데 조금만 잘라서 하면 여기가 바로 포토존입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지금 2020년 이제 마무리 단계인데 내 안에 있던 고난과
맞아요. 모든 것들.
역경과
역경과 스트레스를 좀 비우고 올게.
스트레스. 네.
그래요.
시원하게 비우고 오세요.
시원하게 보시고 정말 이 화장실이 핫플인지.
시원하게.
오케이.
예.
어차피 냄새 다 날라가요, 프로펠러 때문에.
다녀오세요. 저희 그 마이크 차고 왔으니까 다 오디오가 들릴 거예요. 그 오디오는 편집 안 하고 쭉 그냥 그대로 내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폰 끼신 분들.
자, 혹시 뭐 <laughs> 이제 우리가 어묵을 먹었긴 한데 워낙 식성이 좋으신 분들 같은데
예.
그래.
예. 배고프지 않으세요?
배고프다.
부산 맛집을 또 현지인이 소개해주는 부산 맛집.
그래. 아, local, local, local.
아, 바통 터치하는 거야? 네가 끝까지 가야지.
아, 그렇습니까?
얘 공부해야지.
이제 금정구의 피크닉 카페.
아, 금정구.
부산 맛집이고요. 동구의 돈가스 집도 유명해요.
아, 그래?
돈가스.
돈가스 집. 돈가스 뭐 먹고 싶으세요?
나 돈가스는 기본적으로 남녀노소가 다 좋아하지 않아?
돈가스. 너무 고맙다. 아, 사실 부산 여행을 가이드를 이렇게 받아본 건 처음인데.
그래.
아, 저희도 영광이었습니다.
그쪽 가면 또 그쪽 가이드가 있는 거야?
뭐 그렇겠죠?
저희 잊지 마세요.
아이, 그럼.
저희 잊지 마세요.
알겠어, 알겠어.
그럼.
<laughs>
건강 잘 챙기고 있어.
아, 네,
네,
또 보자.
알겠습니다.
아.